이번에 새 쿠키가 나왔죠? 이 친구와 이 친구입니다. 바로 뽑아봅시다. 에픽이야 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단뽑으로도 어렵지 않게 뽑을 수 있기 때문에. <laughs> 아니, 어르신 말고요. <laughs> 무튼 뽑았습니다. 근데 어? 어, 자기소개 좀 해줄래? 뭐라는 거야? 다시 말해줄래? 어? 다음에 멋지다고?
Run.
야, 어디가? <laughs> 야, 참 신기한 친구네요. 자식, 부럽. <clears throat> 무튼 잘 챙겨줘. 바유 누나는 걱정 안 하는데 호밀 누나 너무 막 거칠게 그러지는 마.
<laughs> 내가 너무 거칠다고? 칭찬 고맙군.